하나님의 이름은 세 가지인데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성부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예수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하나님, 정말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왜 좋으신 하나님일까? 먼저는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좋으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여러 가지 표현들을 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거짓이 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성실하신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사실 이 같은 사랑은 아버지의 사랑을 대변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버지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아버지의 사랑은요, 안전한 사랑입니다. 어떠한 가운데 있을지라도 저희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품어주는 것이 부모님의 사랑, 아버지의 사랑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더불어서요, 아버지의 사랑은요, 넉넉한 사랑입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면 주는 것이 바로 아버지의 사랑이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더불어서 아버지의 사랑은요, 최고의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모든 좋은 것으로 자녀들에게 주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아버지의 사랑, 어머니의 사랑, 부모의 사랑이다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은혜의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좋으신 하나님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가? 첫 번째로 말씀을 가르치셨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좋은 선생님이셨습니다. 더불어서 예수님은 구원의 은혜도 베풀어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는 얘기입니다. 더불어서 병든 자를 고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즉 생명의 은혜를 베푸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 같은 예수님, 즉 은혜가 풍성하신 예수님이시기에 오늘 우리는 좋으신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 번째, 성령님이 계시죠. 성령님을 가리켜서 뭐라고 부르느냐? 교제하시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이 같은 성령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이 같은 성령님의 교제하시는 은혜를 따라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죽을 자리에 있던 그 자리에서 일으켜서 구원의 자리, 생명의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이끌어 주신 분이 누구냐? 성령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에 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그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는 먼저 깨달아 알았습니다. 그런 우리들이 내가 받은 그 은혜, 내가 발견한 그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우리의 후손들에게도 전해야 된다는 그러한 책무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